자, 페이지 80쪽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게요. 해가 특수한이라고 해봤자 두 개밖에 없어. 두 개밖에 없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해가 무수히 많거나 해가 없는 경우. 근데 해가 무수히 많다 하고 해가 없는 거는 한 끗 차이예요. 자, 두 식을 연립했는데 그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은 이 두 식이 완전히 동일하면 돼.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이거 가감법 하려고 했어. 가감법을 하려고 위에다가 두 배 했단 말이야. 자, 이렇게 두 배 했더니 이런 식으로 돼. 그러니까 밑에랑 모양이 어때? 똑같죠? 그러면은 이렇게 위에랑 아래랑 가감법을 하려고 했는데 두 연립식의 식 자체가 동일하면은 이때는 어차피 둘이 똑같은 거기 때문에 x, y에다가 무엇을 집어넣어도 전부 다 참이 되지 않냐 이거지. 그래서 이럴 때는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는 거는 똑같다는 거야. 그냥 여기 나와 있지, 노란색으로 x의 계수, y의 계수, 상수항이 다 똑같으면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얘기해요. 자, 해가 없는 경우는 한 끗 차이라고 했어. X하고 y의 계수, 계수라는 거는 xy 앞에 붙어있는 숫자라고 했어. 자, 계수는 같은데 상수항만 다르면 해가 없다고 얘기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자, 가감법 하려고 두 배 했어. 얘 두 배 하면은 이러한 식으로 되겠지. 그러면은 이때는 x의 계수도 같고 y의 계수도 같은데 상수는 다르지. 이러면은 해가 없다고 얘기해. 왜 그런지 계산을 해보자. 자, 얘 부호 바꾸자. 바꾸고 바꾸고 바꿨어. 그러면은 합치면 이거 죽고 이거 죽으니까 여긴 0 되고 여기는 빼기 6 더하기 8이니까 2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0은 2라는 소리가 지금 말이 되냐고. 어떻게 0이 2가 됩니까? 그러니까 이럴 땐 해가 없는 거예요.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서로 같아지도록 한대. 무슨 말이야? 여기다 몇 배 하면 돼? 여기다가 싸그리 4배 하면은 4x 플러스 4y는 4가 되겠지. 얘는 여기다가, 그러니까 얘는 해가 없겠네. 왜 해가 없어? x하고 y는 같은데 상수가 다르기 때문에. 자, 두 번째 거. 얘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5를 해볼게. 그럼 어떻게 돼? 5x 빼기 10y는 마이너스 5가 되니까 얘하고 얘는 완전히 일치하지? 두 개가 그냥 똑같은 식이었단 말이야. 이때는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하는 거지. 무수히 많다. 엄청 많다. 끝도 없다. 이런 뜻이지. 자, 얘는 여기다가 3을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9x 빼기 6y는 3이 되니까 <coughs> 얘도 위아래가 똑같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해가 무수히 많은 거고, 여기다가는 일부러 마이너스 2를 곱할게. 그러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10y는 마이너스 4니까는 어떻게 돼? x계수 같고 y 똑같은데 상수는 다르지? 이럴 때는 해가 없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90번에서 해가 무수히 많은 거는 니은, 리을이 되겠고, 해가 없는 것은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지. 해가 무수히 많은 거는. 그 다음에 해가 없는 것은 기역, 리을이다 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자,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했어. 해가 무수히 많다라는 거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 똑같이 만들으라는 거야. 똑같이. 두 배 하면 여기 이렇게 돼. 근데 둘이 해가 무수히 많대. 그럼 얘네들이 똑같다는 거야. 이게 똑같고 얘하고 얘가 똑같다는 거야. A가 마이너스 2고 얘하고 얘가 똑같으니까 B는 2다라고 얘기하면 되지. 자, 얘 같은 경우도 이게 둘이 해가 무수히 많대. 둘이 똑같대. 그럼 위에다가 3배 할게. 여기다가 3배 하면 어떻게 되니? 9y는 3b가 되겠지. 자, 끝났잖아. 그러면 a가 9가 되고 3b가 3이니까 b는 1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a는 9, b는 1이다 라고 얘기하면 돼요.
자, 94번. 이번에는 해가 없대. 어떨 때 해가 없다고 했어? x하고 y는 똑같은데 y 상수가 다르면 해가 없다라고 얘기했죠. 자, 3배 했어. 이렇게 돼. 그러면은 얘하고 얘는 똑같아야 돼. 얘는 이미 다르고. 그럼 여기 똑같으려면은 여기가 빼기 9y였는데 여기 빼기 있으니까 여기가 9가 되겠지. 그 말은 플러스 a가 마이너스 9란 뜻이야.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9다 이 뜻이지. 지금 다 풀어주고 있네요. 얘도 똑같이 해가 없다고 했어. 그러면은 여기다가는 3배를 통째로 곱하고 여기다가는 통째로 2배를 곱할게. 그럼 어떻게 됩니까? 6x 빼기 3y는 6이 되고 여기는 6x 빼기 2ay는 2가 돼. 해가 없어야 돼. 그럼 얘하고 얘는 같아야 되는데 이 상수는 달라야 돼. 근데 6하고 2는 이미 다르잖아. 그러니까 나는 마이너스 2a하고 마이너스 3이 같다라는 것만 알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슉슉 지우면 a는 2분의 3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연립방정식의 활용이라고 했는데 연립방정식의 활용이라고 해봤자 어려울 거 없습니다. 문제부터 읽어볼게. 두 자리 자연수가 있습니다. 각 자리 숫자의 합은 10인데 10의 자리하고 1의 자리 숫자를 바꿨더니 처음 수보다 36이 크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10의 자리하고 1의 자리를 바꿨으니까는 얘는 이런 식으로 바꾸겠다는 거야. 그럼 이때 바꾼 수는 10i 더하기 x라고 표현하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은 연립방정식 두 개를 세울게. 각 자리 숫자의 합이 10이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y는 10이다. 이게 첫 번째 식이고요. 두 번째 식. 10의 자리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36이 크다고 했어. 자, 그러면은 10의 자리하고 1의 자리를 바꾼 숫자는 이게 바꾼 수야. 처음 숫자는 이거고 얘보다 36이 크다 이 뜻이야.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되는 겁니다. 왜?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풀려면은 식이 두 개가 있어야 되잖아. 그래야지 가감법을 하든 대입법을 하든 둘이 잘 없앨 거 없애갖고 x값 y값을 구해낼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럼 요거 간단히 밑에 거 간단히 정리하면 어떻게 합니까? 요거 xy 다 이쪽으로 보낼게. 다 보내면은 마이너스 9x 플러스 9y는 36이 될 거고, 자, 약분하면은 요런 식으로 약분 되겠죠? 그러면 요놈하고 요놈하고 서로 가감법 하라 이 뜻이야. 그러면 그냥 있는 그대로 더하면 x는 그대로 죽어버리니까 2y가 몇이 돼? 2y가 14가 되니까 y는 7이 되겠지. 그러면 x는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연립방정식 풀면은 x는 3, y는 7인 거고, 처음 숫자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처음 숫자는 37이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 갔죠? 자, 그리고 만약에 이게 내가 잘 풀었는지 검산하고 싶으면 있는 그대로 하면 돼요. 37 더하기 36 하면은 몇이 됩니까? 진짜로 73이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다 집어넣은 거지. 이게 37이었는데 37이고 바꾼 숫자는 73인데 진짜로 36 더해봐. 그러면은 정말 똑같지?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주어진 조건 직접 대입해 봤더니, 검산해 봤더니 일치하잖아요. 그럼 이 문제는 무조건 100% 맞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99번도 96번하고 같은 방법으로 식을 세울 수 있는데, 식을 이렇게 세우면 돼. 각자리 숫자의 합이 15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y는 15다라고 쓰고요. 자, 두 번째 식은 뭐라고 쓸까? 10의 자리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숫자는 처음 수보다 27이 작다. 10의 자리하고 1의 자리를 바꾼 수, 걔는 10y 플러스 x야. 이 숫자는 처음 숫자는 10x 플러스 y라고 두는 거야. 10x 플러스 y보다 27이 작다라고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갖다가 연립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은 우리 친구들이 직접 해봐야 돼요. 자, 100번 같은 경우도 잘 봐요. 두 자리 자연수가 있는데 1의 자리 숫자는 10의 자리 숫자보다 4만큼 크대. 자, 그러면 1의 자리 숫자를 x라고 하면, 네, 1의 자리 숫자를 10의 자리 숫자를 x라고 하고 1의 자리 숫자를 y라고 하면은 1의 자리 숫자는 y는 10의 자리 숫자 x보다 4만큼 크다. 이게 바로 첫 번째 식이 됩니다. 있는 그대로 그냥 읽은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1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바꾼 수. 그럼 뭐라고 했어? 10y 플러스 x지.
바꾼 수는 처음 수, 처음 수는 10x 플러스 y야. 근데 이 처음 수의 3배보다 16이 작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풀 수가 있겠죠. 근데 100번 같은 경우에는 가감법 말고 대입법으로 푸는 게 더 낫겠죠? 대입법이 뭐였습니까? 이거 전개한 다음에 y자리에다가 요거, y자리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집어넣어서 x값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x값 나오면 다시 y값을 구할 수 있는 게 대입법이었죠. 그래서 이 문제는 대입법으로 풀어보세요. 선생님, 저 대입법 뭔지 까먹었어요. 그럼 앞에 동영상 내용 삭제 안 되고 그대로 있으니까 다시 한번 동영상 보고 대입법이 뭐였는지 복습하세요. 충분히 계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한 개에 800원짜리 만두의 가격은 800x가 되고 500원짜리 찐빵의 가격은 500y가 되겠지. 근데 금액은 6,200원이 나와야 된대. 자, 연립방정식 어떻게 세우면 되겠어? 첫 번째 식 그대로 그대로 이거식 세우면 되잖아. X 플러스 y는 12 첫 번째 식이고 두 번째 식은 뭐라고 하면 돼? 800x 플러스 500y는 6200이다 라고 해서 두 번째 식 세우면 되겠죠. 자, 그러면 둘이 연립방정식 풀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풀면 됩니까? 요거 공 두 개씩 까면 어떻게 돼? 8x 플러스 5y는 62가 되겠지. 그러면은 둘이 가감법 할 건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5 곱할게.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y는 마이너스 50이 되니까는 3x가 12가 되겠지. 그래서 x가 4가 되고 y는 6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왕만두가 바로 몇 개인 거야? 왕만두가 4개, 찐빵은 6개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어요. 104번, 105번은 동일한 문제인데 식만 다른 거니까 우리 친구들이 직접 식 세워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82쪽. 나이를 구하는 거죠. 현재 어머니와 아들의 나이 합이 52세고 7년 후에는 어머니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2배가 된다. 자, 7년 후에 어머니의 나이는 x 플러스 7인 거고 아들의 나이는 y 플러스 7인 거죠. 근데 2배가 된대. 자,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y는 52고요. 두 번째 식은 7년 후의 나이. 자, 이렇게 놨을 때 여기서 잘 들어.
어머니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2배가 된다는 것은 이게 현재 아들의 나이잖아. 그러면은 얘네들이 같아지려면 이 아들의 나이에다가 2배를 줘야 된다는 거야. 내가 뭐라고 했어요? 등식이 서로 같아지려면 작은 쪽에다가 더해주거나 곱해줘야지 된다고 했죠? 그래야지 서로 같아질 수 있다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 둘이 갖다가 식 만들어서 이제 가감법 하면 되겠죠. 이거 어떻게 계산할 거야? 분배하면은 얘는 2y 플러스 14니까 x 빼기 2y는 7로 놓고요. 얘하고 얘하고 연립하면 되네. 그러면 나는 얘를 이쪽으로 끌고 나와서 부호를 둘 다 바꿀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바꿀 수 있죠? 그럼 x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몇이 되는 겁니까? 여기서 빼면은 52에서 빼면은 45가 되는 거죠. 이해 갔죠? 둘 다 망하면 플러스로 고치니까 y는 15가 되겠고 y에다가 15 집어넣으면은 52 빼기 15니까는 어떻게 되는 거야? X는 37이 되는 거지. 그래서 현재 어머니와 아들의 나이를 각각 구하라고 했으면은 어머니의 나이는 37이고 아들의 나이는 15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109번, 110번 똑같은 식인데요. 109번은 완전 똑같고요. 110번은 식만 적어줄 테니까는 우리 친구들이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형진이를 x라고 하고 삼촌을 y라고 할게. 합은 49개다. 첫 번째 식 뭐다? X 플러스 y는 49다. 자, 두 번째 식. 5년 지났어. 그럼 5년 지났으면은 형진이는 이게 형진이의 나이고 삼촌의 나이는 y 플러스 5가 되겠네. 근데 이 삼촌의 나이가 형진이의 나이의 3배보다 7살이 많다. 그럼 이게 형진이의 나이니까는 작은 쪽에다가 3배를 해줘야겠지. 자, 바로 여기다가 3배를 이렇게 해주고 그래도 7살이 더 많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해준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바로 두 식을 연립해서 xy값 가감법으로 구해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답은 직접 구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가로 세로 문제 봅시다. 자, 둘레가 28인데 가로가 세로보다 4cm가 더 길대. 가로를 x라고 하고 세로를 y라고 하는데 둘레가 28이라고 했으니까는 2x 플러스 2y는 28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4cm가 더 길다고 했으니까 x는 y 플러스 4다라고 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두 가지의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약분하면 뭐라고 하면 돼? 첫 번째 식. X 플러스 y는 14다라고 하면 되겠고요. 약분한 거야 2로. 두 번째 식은 x는 y 플러스 4다라고 해서 둘이 가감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이런 모양이면은 우리가 대입법으로 많이 해줬죠? 여기다 y 플러스 4 집어넣으면은 여기 계산하면은 이제 2y 플러스 4가 14가 되니까 y는 5가 되겠지? 그러면 x는 몇이 되는 거야? 9가 되겠네. 그래서 문제에서 연립방정식 풀어라 라고 했으니까 이게 답인 거고요. 가로의 길이는 9다 라고 얘기하면 되죠. 왜? 가로를 x로 놨기 때문이야. 자, 114번하고 115번도 우리 친구들 똑같이 풀어볼 수 있으니까요. 잘 풀어보도록 하고요. 114번도 똑같고요. 115번도 식은 세워둘 테니까 답은 직접 구해봐. 자, 길이가 2m인 끈인데 센치를 물어봤어. 그럼 긴 끈과 짧은 끈을 나누었대. 그럼 긴 끈을 x라고 하고 짧은 끈을 y라고 하면 x 플러스 y를 200이라고 하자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식. 긴 끈의 길이가, 즉 x가 짧은 끈의 길이의 4배, 4y보다 25가 더 길다라고 식을 세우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바로 얘네들에 대한 식이 되겠죠. 계산해보세요. 83쪽에 또 나왔다. 또 나왔어 이거. 와, 너무 많이 했다 정말. 매번 나오죠? 이거. 거, 속, 시. 거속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자, 문제 잘 볼게요. 자, 각각의 버스 탄 거리를 x라고 하고 걸어간 거리를 y라고 할게요. 그럼 얘는 시간은, 자, 시간은 뭐라고 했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라고 했으니까는 이게 속력이 60이고 거리가 x니까 반대로 이게 속력이고 이게 거리니까 속력분의 거리하면 60분의 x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5분의 y가 되는 거야. 합쳤더니 3시간이 걸렸다고 얘기했어. 그래서 첫 번째 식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y는 70이고 두 번째 식은 60분의 x 플러스 5분의 y는 3이다 라고 해서 연립방정식을 풀어버리면 됩니다. 계산하는 거 배웠잖아요. 밑에다가 몇 곱하면 됩니까? 60 곱하면 되죠. 여기 아래에 있는 식에다가. 여기다 60 곱하고 60 곱하고 60 곱하면은 얘는 x 플러스 12y는 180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이쪽으로 해서 부호 빼버리면은 요렇게 되니까는 11y가 110이 되겠네. Y는 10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x는 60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버스 타고 간 거리가 60, 걸어간 거리는 10이다 라고 얘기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했죠? 자, 119번 문제도 동일한 문제입니다. 완전히 동일한 문제인데 식만 다르니까 직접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등산하는 문제. 얘도 똑같아. 완전히 뭐 똑같은 문제야. 올라갈 때 거리가 x고 내려올 때 거리가 y면 합쳐서 8km 걸린다고 했으니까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y는 8이라고 놓으면 되고요. 자, 또 적네. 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그러면 이게 속력이 3이고 거리가 x니까 얘는 3분의 x고 얘는 이게 4고 y니까 얘는 속력분의 거리면 4분의 y지. 근데 2시간 30분이 걸렸대. 2시간 30분. 그럼 식 어떻게 세워야 돼? 3분의 x 플러스 4분의 y는 2시간 30분이니까 2와 60분의 30. 그러니까는 2와 2분의 1로 고쳐도 되죠. 근데 이걸 갖다가 대분수로, 아니 가분수로 고치면 2분의 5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얘네 둘이 연립해서 x값, y값 구하면 된다는 거야. 밑에 식에다가 12를 곱해야겠지? 12 곱하면은 4x 플러스 3y는 여기는 6 되니까는 6, 5, 30이 되겠네. 자, 아래 거 부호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8로 놓고 마이너스 3배를 해야겠구나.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24에서 y를 소거해야죠. 그럼 x는 6이 되겠네. 그러면은 y는 2가 되겠지. 왜냐면 x 플러스 y가 8이었으니까. 그래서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이 6이고, 네, 거리가 올라갈 때 거리가 6이고 내려올 때 거리가 2였다라는 걸 얘기하면 된다는 거예요. 123번도 동일한 문제니까 식만 좀, 그러니까 숫자만 다르고 동일한 문제니까 식 세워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84쪽의 소금물은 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이 아니라서 건너뛰도록 할 거고요. 우리 친구들이 어디까지 풀냐면요. 87쪽까지 푸는데요. 87쪽까지 푸는데 이거를 언제까지 다 풀어서 검사 받냐면요. 지금 화요일이야. 자, 시간 충분히 줄게요. 목요일 날 5시까지 다 풀어서 내도록 할게요. 87쪽까지. 틀린 거 채점 다 해갖고요. 모르는 거 있으면 번호 찍어가지고 카톡에다 올리세요. 그래서 목요일 5시까지 87쪽까지 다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업할게요. 그 다음에 소금물 나오는 거는 빼도 돼요.